장거리 순항미사일, 현무3D 사거리는 3000km가 될 것이다. 탄도미사일은 로켓 엔진을 사용하여 탄도비행, 곡선을 하기에 고도가 높고 탄도미사일을 요격하는 사드의 요격 범위는 40km 물결표 150km로 고고도이고 SM-3 블록 2위 고도는 1000km에 이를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순항미사일은 제트엔진을 사용하기에 레이더에 잘 잡히지 않는 저고도 비행, 직선이 가능합니다. 30에서 50m. 탄도미사일이 초음속, 마하 1 이상, 극초음속, 마하 5 이상 비행을 하는데 반하여 순항은 아음속 비행, 마하 1 이하를 하기에 속도는 느리지만 목표물 타격에 있어 정밀도, 우리 현무 3위 원형 공산 오차는 1에서 2m이고 시리아전에서 사용된 미국의 최신 토마호크의 오차는 3m 가 뛰어나고 저고도 비행으로 요격이 쉽지가 않습니다. 순항미사일은 교전 상대의 방공망 무력화가 주임무로 걸프전이나 이라크전, 리비아전, 시리아 폭격에서 그 위력을 보여줍니다. 미국의 함선에서 토마호크 미사일이 발사됐다는 것은 개전의 신호탄으로 이때 토마호크 미사일은 그 사거리가 2500여 km에 이르는 순항미사일로 그 촘촘하다는 이라크의 방공망을 완전 개박살을 내어 무력화시킵니다. 리비아 또한 일본은 이지스 어쇼어, 육상용 SM-3 사업을 중단한 이후 토마호크 크루즈 미사일 도입을 옵션으로 잔머리를 굴리는 중입니다. 현재 세계에서 1500km 이상의 순항미사일을 자체 생산하는 나라는 우리를 포함 5개국에 불과합니다. 미국, 러시아, 중국, 이스라엘, 대한민국도 있나? 없죠? 현무1, 현무2, 현무3, 현무4 우리 벌침 전략의 핵심인 미사일로 여기서 1, 2, 4는 탄도미사일을 삼는 순항미사일입니다. 또 여기서 강미사일은 A, B, C로 나뉘는데 현무3 3A는 사거리 500km, 3B는 1000km, 3C는 1500km에 이릅니다. 그런데 현무 3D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옵니다. 원래 밀리터리 정보라는 게 국가안보, 보안과 깊은 관계가 있다 보니 공식 발표된 것을 제하면 세부사항의 정확도가 떨어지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각종 무기의 제원이나 스펙이 이놈 저놈에 따라 다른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는 어떤 자료를 참고했느냐에 따라 무엇을 기준으로 비교 분석을 했느냐에 따라 차이가 발생합니다. 레도 시간이 지나고 보면 커다란 아웃라인은 거의가 맞아 떨어지는 걸 보는데 대단한 식견들입니다. 사거리 3000km 순항미사일 탄두 중량 4톤급 현무 계속 들리는 말입니다. 북한의 방공망이 뛰어나다는 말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지난 2005년 F-117 항기가 평양 시내를 무인지경으로 쓸고 다닌 적이 있어 북한이 뒤집어진 적이 있었죠.
북한은 7에서 8천 곳에 이르는 지하시설을 갖추고 있기에 방공 시스템에는 그닥 신경을 안 쓰는가 봅니다. KN-23은 북한의 개량형 미사일로 러시아 이스칸다르를 업그레이드한 것입니다. 그럼 500km, 1000km만 되어도 떡을 칠텐데 3000km는 뭔 말인지? 일본이나 대중국용이라는 퉁수가 나옵니다. 현무3는 이동식 발사 차량, 이지스 세종대왕급, 이순신급 구축함 손원일급 잠수함에서 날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사일 개발사 50년, 1971년 사거리 200km 위 지대지 미사일을 개발하라 는 극비명령이 하달되고 1978년 세계 7번째로 지대지 미사일이 개발되는데 백곰입니다. 이후 1991년 구소련이 몰락하며 러시아가 구소련의 채무를 승계하고 불곰사업이 시작되며 구소련의 많은 군사기술이 들어오는 바 우리의 방산기술은 질적으로 비약적인 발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마하 20 속도의 미사일이 나오고 아반가르드 핵추진 미사일을 실현하려는 움직임이 이는 오늘날 지구 밖에서 365일 궤도를 따라 돌다 필요시 목표를 타격하는 미사일, 우리의 갈 길은 아직도 멀기만 합니다. 2. 장거리 순항미사일, 현무3와 LRASM. 현무-3 미사일. 현무 미사일은 대한민국 국군의 주력 미사일 체계로 탄도미사일, 현무-1, 2, 4, 과 순항미사일, 현무-3, 2 개발 운용되고 있다. 탑재 유형 또한 지대지 미사일, SSM, 함대지 미사일 및 잠대지 미사일, SLM 등 다양한 variation이 존재하고 있다. 탄도탄으로 현무는 180km에서 800km까지 사거리를 지원하는데 순항미사일로서 500km에서 1500km까지 운영하고 있다. 유도 방식은 관성항법, GPS, TERCOM, DSMAC, 디지털 지형 대조 방식을 사용한다. 대한민국 육군과 해군의 제7기동전단 및 잠수함사령부에서 운용 중이다. 육군 버전은 현무3, 해군 버전은 해성2, 함대지, 와 해성3, 잠대지로 확정되었다. 3. 탄두 중량 450에서 500kg, 추정, 으로 유효사거리에 따라 세 가지 버전이 실전 배치된 것으로 보인다. 3. 현무 3A, 500km, 현무 3B, 1000km, 현무 3C, 1500km, 현무 3D, 3000km, 개발 중. LRASM은 미군이 지상 표적을 파괴하기 위해 개발한 장거리 공대지 순항미사일 AGM-158B 제즘, JASSM, 의 개량형인 제즘-ER, 제슴-ER의 개량형이다.
JASSM 사거리는 약 370km, JASSM-ER은 약 930km다. AGM-158C LRASM의 사거리는 JASSM-ER과 비슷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JASSM-ER을 발전시키고 있는 LRASM은 해군, 공군 및 육군의 요구를 충족하도록 개발되어가고 있다. 관통기와 폭발 파편, 기상 조건에 관계없이 정밀한 경로와 탐색 방법으로 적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도록 한 스텔스 설계를 적용하고 강력한 센서를 장착해 비행 중 들어오는 정보를 비교 분석할 수 있다. 발사되면 GPS와 INS의 유도를 받는다. 기존 재래식 대함미사일은 표적 탐색을 위해 자체 레이더를 켜지만 LRASM은 적의 레이더 전파를 이용해 표적을 찾고 적외선으로 탐색해 날아간다. 해상의 함정과 공중의 항공기에서 운용할 수 있는 장거리 대함미사일로 다양한 플랫폼에 적용이 가능하며 함정 발사 버전은 수직발사관 VLS에서 발사하고 항공기는 전투기에서 발사한다. 육군 버전의 장거리 순항미사일로도 발전하고 있다. 2. 공중발사형. 공중발사형은 탄두 중량 450kg, 사거리 약 980km다. 탄두 중량은 미군이 널리 사용하는 하푼 미사일 탄두 중량 약 225kg의 2배 수준이다. 항공기 장착형은 미 공군 B-1B 폭격기 F, A-18E, F 슈퍼호넷이 탑재하며 현재는 미 해군 해상 초계기인 P-8A와 F-35 스텔스 전투기에 통합되고 있는 무기다. 해상발사형 마크 41 Vertical Launching System을 사용해서 발사되며 해상형은 부스터와 로켓모터가 장착되어 사용되고 약 1톤의 고체연료를 사용한다. 육상발사형 록히드 마틴과 호주 방산업체가 지상발사 순항미사일 개발을 위해 LRASME Surface Launch, LRASM-SL, 파생형을 개발하기로 했다고 한다. 록히드 마틴이 호주 방산업체 탈레스 오스트레일리아에 기술을 제공해 생산하는 방식으로 진행한다. 2. 3. 국군의 날 신종무기 F-35, 현무3, 4단급 무인기 첫선. 북한을 은근히 압박하고 주변국에 대한 타격 능력을 흘린다. 무인기 세력의 확충도 눈앞에 왔다. 1일 대구 공군기지에서 열린 제71주년 국군의 날 행사에 전시된 신형 무기에 담긴 메시지다. 창군 이래 최초로 공군 주관으로 실시된 이날 행사는 상대적으로 소규모로 진행되고 전시된 장비도 많지 않았다. 그러나 군은 신형 무기 3종을 새로 선보였다. 가장 눈에 띄는 무기는 F-35A 스텔스 전투기. 일반 국민에게 공개되기는 처음이다. 그 존재는 알려질 대로 알려졌으나 유사시 평양을 은밀하게 타격할 수 있어 북한의 반발에 불러온 무기여서 이번 국군의 날 행사에서도 비공개될 것이라는 예상이 없지 않았다.
군이 실물을 공개한 것은 한반도 평화가 완전히 정착되지 않은 상황에서 최소한의 대북 압박은 유지하겠다는 의도로 읽힌다. 주목할 유도무기는 두 가지. 개량형 현무2C와 개량형 현무3 미사일이다. 현무2C는 한국판 이스칸데르 탄도미사일로 불리며 최대 800km를 시속 마하 5 이상의 속도로 비행. 빠른 시간에 적을 타격할 수 있다. 육상 및 해상 시범 발사로 그 존재는 알려졌으나 일반 국민에게 알려지는 것은 처음이다. 개량형 현무3 미사일은 사정거리에 제한이 없는 순항미사일로 정확도가 더욱 높아진 것으로 알려졌다. 아음속, 음속 이하 속도로 비행하지만 고도의 항법장치 및 비행장치로 목표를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다. 우리 군이 갖고 있는 유일한 초장거리 미사일 개량형을 공개한 이유는 제한적이나마 주변국에 대한 타격 능력을 흘린 것으로 분석된다.